힘들고 재밌고 무서웠어요. <laughs> 길 잃을까 봐요. 버스 탔을 때 그때 졸려가지고 자려고 그러면 맨날 도착했어요. 그래서 한숨도 못 잤어요. 다음에는 같이 가보자. 안녕. <laughs>
뭔가 뿌듯했습니다. 뭔가 힘들었어요.
그게 다요?
네!
<laughs> 다음에 또 버스를 혼자서 타게 된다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니요, 버스 차 타기 싫어요. 그런 다음에 저 그렇게 멀리까지 안 나가요.
<laughs> 그래요?
저 집순이라서 할 거면 이거 하지 마세요. 정말 힘들어요. 버스 탈 때 돈 안 내고 그냥 자리 가서 앉은 거요.
왜 그랬죠?
하진이 그냥 태연하게 가길래 저도 따라갔는데요. 안녕히 계세요.
처음으로 버스 타서 애들끼리만 선율이네 갔다는 게 혼자로도 놀랍고 즐거웠습니다. <laughs> 돈 넣을 때 그때 버스 탈 때 돈을 안 넣고 바로 타가지고 다시 가서 돈 넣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잘 받아줘서 뿌듯하고 즐거웠습니다. 우리 빨리 코로나 끝나면 만나서 즐겁게 게임하자. <laughs> 엄마, 나 애들이랑 같이 버스 타고 우리의 힘으로 선율이네 집에 갔어. 재밌었고 <laughs> 사랑해.
갑자기 사랑해?
<laughs> 원래 다 이러지 않나요?
<laughs> 그럼 아빠는?
아빠도 사랑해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이번엔 너무 쉬웠나? 생각보다 금방 갔단 말이야. 코로나 괜찮아지면 다음번에는.